이제 여기서 답이 나오지. 왜 안쪽까지를 살려야 되는지. 여기서 끊고 이걸로 다시 가야 되는 거야. 적극적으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가늘어짐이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자른다 그러면 나는 여기서 자르지.
음, 음, 갈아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로. 어, 요걸로 이제, 그렇지.
얘는 버리는 걸로.
이게 이제 밀어넣기라고. 이제 안쪽까지로.
음, 근데 얘는 또 이게 길잖아요.
근데 문제가, 그렇지. 얘가, 어, 세력이 너무 세. 그러면 또 여기를 보는 거야. 어, 이게 지금 여기랑 비교해서 더 굵어지면 또 여기도 가늘어짐이 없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럴 때는 여기 세력을 죽여야죠. 근데 가지가 없잖아.
음, 음.
여기 조그만 거 있잖아.
아, 있다. 어, 네, 네, 네,
요거 하나 있잖아. 근데 이거는 너무 약하다고. 지금 자르기에는. 그래서 이럴 때는, 근데 만약에 이 눈이 아까 내가 이 정도만 됐어도, 이 정도만 됐어도 바로 잘라.
음, 네, 네. 아, 근데 지금 약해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체력이 약해서.
근데 어, 이렇게 약할 때는, 그렇죠. 왜 죽겠어요? 이 약한 눈이 있을 때. 그걸로 물관이 계속 증발이 되니까 압력 차이 때문에 물이 끌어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이만큼의 증발이 되니까.
음, 음,
이 가지가 살아있는 거는. 근데 잘랐어. 이만큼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요게 힘을 받아서 이미 여기서 물관이, 건강한 물관이 형성이 돼 있으면 사는데, 아직은 얘로 다 백, 물관이 일로 가는 거지 얘보다는 양이.
음,
그래서 이걸 한 방에 없애버리면 증발량이 확 줄어버리잖아. 그러면 나무는 그 물관 형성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물관이 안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가지가 마르는 거야. 동백도 거의 되게 예민해요. 동백도 눈 하나 남기고 굵은 가지 자르면 그 눈이 죽어. 그래서 그 눈이 힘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음.
그러면은 자, 여기서 완전 죽이는 건 아닌데,
그러면 중간에 여기서 자르면 돼요? 거기서?
그 이 정도 이파리를 남겨놓든가, 정 그것도 좀 불안하다 그러면 얘를 죽여.
음, 음. 아, 케이팔일을.
어, 그러니까,
아니면 얘를 죽여야 되잖아요. 요, 요 눈을, 눈 자체를 다 없애버리는.
그러니까 요 정도. 아니, 눈, 눈도 눈인데 가지를, 그러니까 이파리 뽑는 거나, 어, 그럼 여기를 그냥 대신 살려놔야 된다는 거지.
어, 이파리를 죽이는. 음,
일시적으로 확 줄이는 것보다는 조금씩 줄여 들어가. 그러면 이제 얘가 클 거 아니에요. 아니면 여기서 눈도 따버려도 돼.
음,
어? 이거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음. 네,
안 쓴다는 판단이 쓰면,
네,
그러면 눈도, 아니면 정 그렇다 그러면 여기 세 개 있잖아. 조그만 거 두 개, 큰 거 하나.
네. 그럼 큰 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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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세력 죽여야 되니까 큰 거 없애버려. 그럼 조그만 거 두 개 남았죠. 조그만 거 하나만 남겨도 되겠지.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그러면 얘도 눈이 있고 이파리 있고 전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얘가 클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음,
얘가 요 정도 될 때까지. 그 다음에 끊어.
음, 음,
그 다음에 끊어버리면
음, 음, 음,
이제 여기서 교체가 되는 거야. 이건 없어지는 거고. 그게 이제 갈아타기라고. 저기 밀어넣기.
음, 음,
안쪽 가지가 없으면 밀어넣기가 안 돼.
음.
이게 없어. 이게, 이게 다 없다고 생각해봐. 내가 어디, 어딜 밀어넣어.
음.
특히 소나무는 나이 먹으면 이렇게 피 터버리면 순 안 나온다 그랬잖아.
음.
눈 안 나온다 그랬잖아.
네.
그러면 밀어넣기가 안 돼. 계속 그냥 늘어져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어릴 때 안쪽까지, 안쪽 눈을 하나라도 더 틔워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그걸 살려야 돼.
음.
이 소나무도 교목이라고 그랬잖아. 쭉쭉 키 크는 애라 이 끝이 제일 세죠. 지금 봐봐요.
네. 끝에가 다 세요.
아, 그래 얘는 잎 쫙 올라간단 말이야.
음.
얘로 양분 다 보내버리는 거야.
네. 네.
근데 그러면 안쪽까지부터 하나씩 말라.
아.
어차피 얘들은 이제 햇빛도 잘 못 보잖아.
네.
이렇게 얘들이 크니까.
안쪽에 있는 애들이. 예. 그럼 끝에 있는 애들은 무조건 잘라주는 게 정원소에 정원소에서도 보니까 그 다 끝에를 다 무조건 제일 센 것만 다 따더라고요.
그러니까 식물, 그렇죠. 끝을 다 따지. 센 거. 어, 근데 촉대순 막 그거를 다 잘라버린단 말이야.
음.
글로 다 힘이 가버리면 안쪽까지가 말라.
음. 그니까. 음.
그래서 그 끝에 도장하는 거를 관리를 못하면 나무는 안쪽부터 가지들이 말라 들어가고 멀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자꾸 끝을 죽이면 안쪽 가지들이 자꾸 또 밀고 나와.
음.
그러면서 차, 차는 거예요, 밥이. 이 장가지가 찬다고.
음. 음.
얘들, 얘들은 이건 이제 저 회원들 그 연습했던 거, 이거 누가 연습했는지 모르겠어. 자, 요런 데선 다 나온다고 그랬죠. 예, 요런 데서 다 나와. 이건 여기선 눈이 만들어진다고.
아, 네. 눈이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 아, 삐죽삐죽 그래서.
아, 요건 이렇게 눈, 어, 아직 피가 안 텄잖아요.
아,
지금 요 정도도 가능성이 있고. 자, 하고. 자, 요 눈, 눈 있는 경계가 여기잖아.
네.
여기 눈 경계죠. 여기 눈 시작 부분.
네.
요 아래쪽 여기, 여기 정도잖아.
네.
그럼 그 밑에 거 뽑아. 이렇게.
아,
요 아래서부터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뽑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몇 장이야? 이게 여러 개 아직도 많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답답하, 여기가 좀 답답하지. 그러면 그 밑에서 또 뽑는 거라고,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럼 지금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잖아요.
네.
그럼 또 여기서 동서남북으로 가니까, 자, 요렇게, 이렇게 보면 이게 네 장 남는.
웬만하면 여덟 장 총.
그렇지. 한 세트가 한 장으로 보는 거예요. 두 개가.
음. 총 네 개.
자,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게 네 장 남긴 거라고. 그러니까 요, 요 눈 경계.
음. 음.
자, 순서는, 자, 이런 거 할 때, 자, 근데 또 그게 있어. 자, 얘는 이렇게 길어졌어. 길어졌다. 난 이 안에서 눈을 한번 틔우고 싶어.
음.
그럴 땐 지그재그로, 어, 가운데 하나씩 내가 틔우고 싶은 부분에 이파리를 남겨 놓으면 거기서 눈이 만들어지는 확률이 높아진다.
지그재그식으로 중간에 남겨. 음.
꼭 그 남겨놓은 데서 백 퍼센트 나온다는 건 없어요.
음.
다만 이렇게 내가 난 요 가운데 요 정도에서 하나, 중간에서 하나 틔우고 싶다 그러면 요런 데다가 그 위치에 이렇게 이파리를 남겨놔.
음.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남겨놓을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쪽에 남겨놨죠.
네.
요 아래쪽에도 남았고, 요 위에는 지금 몇 장이야? 이렇게 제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란 말이야.
네.
그럼 두 개 달락 붙어 있는 것 하나 띄고, 자, 네 장 남길 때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네 장이죠. 자, 그 다음에 솔방울 따고,
영양분이 그쪽으로 가지 말게끔 솔방울 따주고, 그리고 두 개만 눈이 세 개니까
음, 음, 그렇죠. 어, 솔방울 따고, 어, 여기 눈이 이제 세 개잖아요. 자, 그러면 내가 이 가지를 더 키워서 굵히겠다 그러면
그럼 세력이 센 애를 남겨놔야 되죠.
가운데 제일 센 놈 놔두고 둘 중에 하나 없애는 거예요.
네.
약한 놈, 약한 놈을 없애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나는 이제 이 머리 꼭대기에 있고 얘가 세력을 더 받으면 안 돼.
네. 그럼 큰 놈을 죽여.
그렇지. 가운데 거 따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지.
음.
그래서 작은 거 두 개를 남겨놓는 거예요.
음, 두 개는 무조건 남겨놔라.
아, 두 개씩은 남겨야 돼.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잎 뽑기, 이거는 묵은 잎 뽑기가 아니라 신엽 뽑기라고 그러니까 올해 새로 나온 이파리잖아요.
네.
새 이파리 뽑, 뽑아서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건 언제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 지금 하는 거.
이제 시월부터 시월, 보통, 보통 십일월 이제 겨울에.
시월부터 겨울 전에. 음. 근데 겨울에 그래도 이런 것 때문에 좀 세력이 좀 약해질 수도 있잖아요.
아, 이게, 그러니까 건강한, 이게, 자, 분재는 이렇게, 자, 네 장 남겼죠, 꼭대기.
건강한 애들만.
그렇지. 약한 애들은 손대면 안 돼.
음.
건강, 지금 건강한, 건강한 거 뭘로 알아요? 눈의 크기.
이파리 하고, 아, 눈의 크기.
이파리, 물론 이파리 크기도 있고, 이파리 색깔.
네.
이파리 누리끼리 하고 그런 애들은 안 건드려야 돼.
음. 음.
자, 얘 건강해, 건강하죠?
네.
얘도, 얘도 건강하는 거야, 이 정도면.
네. 이건 다 이파리, 지금 잎뽑기 한 상태.
어, 비실비실한 애들은 안 건드려야 돼.
음. 음.
약한 애들은 안 건드린다는 건 무조건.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무조건 건드려주고, 이런 애들이 좀 많다 그러면 이런 애들은 안 건드리는 게 좋아.
어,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세력을 죽인다고.
근데 세력 죽일 때 이게 네, 네 개 남겨놓잖아요. 질문이 있는데요. 이거 네 개를 남겨놓기 전에 이렇게 해놓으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그냥 이렇게 잘라주면 안 되나요?
그거는 전시에 안 나가면 그렇게 잘라도 되는데, 우리는 세력을 정확하게 가기 위해서 개수를 조정하는 거예요.
네. 그걸로 세력 죽이는 것. 음, 개수로. 음.
잘라도 돼.
잘, 이렇게 잘라도 훨씬 더,
근데 보기 싫지. 그거는 누구한테 안 보일 거니까. 자, 이파리 자르나 잎 뽑기 하나, 어차피 이파리의 면적이 줄는 거니까.
음, 당장은 이쁘니까 이렇게 자르면, 그죠?
아니, 그런 건 해봐요.
음.